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오륜대 순교자 성지 사목 담당 한윤식 보니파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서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말하였다. 스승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율법에 무엇이라고 쓰여 있느냐? 너는 어떻게 읽었느냐? 그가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정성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하고 너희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옳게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여라. 그러면 네가 살 것이다. 그 율법교사는 자기가 정당함을 드러내고 싶어서 예수님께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응답하셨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리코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 강도들은 그의 옷을 벗기고 그를 때려 초주검으로 만들어 놓고 가버렸다. 마침 어떤 사제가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길 반대쪽으로 지나가 버렸다. 그런데 여행을 하던 어떤 사마리아인은 그가 있는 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서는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그에게 다가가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 자기 노새에 태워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이튿날 그는 두 데나리온을 꺼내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저 사람을 돌보아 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제가 돌아올 때 갚아드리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에서 누가 강도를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율법교사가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스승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습니까? 율법교사 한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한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러쿵저러쿵 당신의 말씀으로 이 질문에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율법교사인 그가 잘 알고 있는 율법에는 뭐라고 적혀 있느냐고 그에게 되묻습니다.
과연 그는 율법교사답게 신명기와 레위기의 말씀을 줄줄 인용하며 거침없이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이중계명을 들어 대답합니다. 율법교사, 결국 그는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는 길에 대해 스스로 묻고 스스로 대답하는 꼴이 됩니다. 모르고 한 질문이 아니었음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한 말씀 보태십니다. 옳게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여라. 예수님을 시험하려던 자신의 의도가 빗나가자 이제 율법교사는 도전적인 어투로 다시 질문을 이어갑니다. 그러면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이에 예수님은 강도를 만난 한 사람의 경우를 들어서 그를 외면한 사제나 레위인의 태도와 가엾은 마음을 가지고 그를 도와준 어느 한 사마리아 사람의 태도를 소개하시면서 누가 강도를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주었는지 되물으십니다. 율법교사가 자기 입으로 정답을 말합니다. 강도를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된 사람은 바로 그에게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율법교사의 답을 들으시고 그래 맞다, 그렇다 하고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하고 말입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또 자신의 정당함을 드러내고 싶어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진 율법교사, 묻고 대답하는 과정을 통해 그의 불순한 의도와 위선을 폭로하며 그가 알고 있는 것을 실천하라고, 그래서 더 이상 위선자가 되지 말라고 하신 예수님의 대답은 바로 다음 말씀 안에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너도 가서 그렇게 하여라. 우리는 교회 공동체의 다양한 자리에서 많은 것을 배웁니다. 기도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많은 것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배우고 생각하는 것과 아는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하느님 사랑, 이웃 사랑에 관해 배운다고 하는 것과 그것을 직접 실행하는 가운데 이를 체험하여 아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듣고 배운 하느님 사랑, 이웃 사랑은 머릿속에 머물 때가 많습니다. 만약 나의 삶 안에서 직접 체험하며 내 가슴 안으로 끌어내리지 못한다면 나의 하느님 사랑, 나의 이웃 사랑은 항상 불완전한 반쪽짜리 사랑으로 남게 됩니다. 나 자신도 변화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내 주변의 어느 누구도, 심지어 가족과 이웃마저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갖지 못합니다. 너도 가서 그렇게 하여라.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아는 것. 그래서 몸이 움직이고 손발이 움직이는 사랑.
실행하는 사랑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 성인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가난을 듣는 데서 그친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적 가난을 실천에 옮기는 가운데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자신의 마음, 자신의 가슴으로 끌어내리고 몸으로 살아낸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머리로 아는 것을 몸으로 제대로 사랑하며 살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복된 이들이 되는 것. 이것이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 성인 기념일을 맞이한 우리 모두를 향한 하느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축일 맞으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부산교구 오륜대 순교자 성지 사목 담당 한윤식 보니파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한윤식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